자, 이번 시간 육 강의 십일, 십이 번 문항 함께 합니다. 자, 바로 들어가 볼게요. 자, 선생님이 그동안 자, 이제 또 수업하고 독해하면서 이제 이후에 자, 내신 대비하는 학생들을 위해서 다시 이제 두 섹션으로 나눠서 수업을 좀 전개를 했는데 한 큐에 좀 정리를 해드리려고 그래요. 다소 시간 좀 걸릴 수 있어도 자, 선생님 또 속도감 있게 수업하는데 좀 능하잖아. 자, 그래서 일단은 자, 속도 조절 나름대로 등급대에 맞춰서 하면서 자, 그렇게 좀 중요한 거 잘 챙겨주셨으면 좋겠어요. 자, 선생님의 바람은 늘 한 가지. 자, 우리 학생들이 잘 되는 길이야. 자, 첫 문장입니다. 그냥 우리는 이렇게 갈까요? 자, be prone to 하면은 뭐 하는 경향이 있다, 뭐뭐 하기 쉬운 이란 뜻입니다. 자, 일단은 이거 표현이니까 밑줄 치고 약간 negative한 어조 이끌면서 자, 시니컬합니다. 벌써부터. 자, 뭐 하는 경향이냐면 자, wanting instant gratification, 즉각적인 만족을 원하는 경향이 있대요. 자, 나름대로 좀 키워드처럼 보이긴 하는데 모르겠어. 자, 반대급부로 뭔가 delayed gratification이 나오는 거 보니까 이게 주제어 핵심어 같긴 해. 자, 보면 다시 말해 예시를 들고 있는 모습입니다. 끊임없이 사는 거야, 새로운 옷을. to be trendy, trendy하기 위해서. 자, 그러고서 또 buying에 걸리고 wanting에 걸리고. 자, 그러면 이런 걸 우리가 뭐라 그래? 무슨 렬? 그렇지, 병렬 구조라고 하겠죠. 자, 그러면 여기서 or seeking까지 확인을 하셔야지 시선 분산 정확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자, 우리가 유행에 뒤처지지 않고 따라가기 위해서 최신의 것들을 원하는 거. 자, 뿐만 아니라 or seeking 하면 추구하다죠. 즉각적인 결과나 즐거움을 추구하는 거. 어, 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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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은 것들을 바로 instant gratification이라고 하는데 자, 일단은 이게 키워드가 아니었어요. 자, 뭐냐면 자, even though A 절, 콤마 B 절 나오면 B 절에 주목하셔야 되고 주제겠죠. 주제가 담긴 내용이 바로 이제 주절에 있다라는 거고. 자, 보통은 이제 instead of나 rather than이나 not으로 치환해도 가능하다라는 얘기. 자, 그런 양상이 보여도 그렇게 해석을 해야 돼요. 자, 비록 자, 뭔가 지금 무언가를 선택하는 것이 당장에는 기분이 좋을 수 있어도 있어도 중요한 건 다음 내용입니다. Taking a longer term view. 자, 그러면 여기서도 병렬 구조 확인해 주셔야겠죠. 자, taking, 그렇죠? 자, 주어 자리야. developing. 자, and로 연결되는 모습 확인하면서 좀 더 길, 다시 좀 더 긴 <clears throat> 장기적인 그런 관점을 가지는 거. 그리고 자기 절제, discipline 하면은 훈육, 뭐 징계하다, 훈육하다 동사의 뜻도 있고 여기서 명사겠죠. 자기 절제, 자기 절제를 어, 하는 거 <laughs> 이렇게 갈까요? 자기 절제 훈련하는 거. 자, 그런 것들이 result in 하면은 야기하다, 초래하다, 이끌다, 뭐뭐로 이어지다라는 뜻입니다. bigger, 더 크고 더 나은 보상으로 이어진다는 얘기죠, 미래에. 자, 이거를 바로 뭐라고 싸잡아 wording 처리를 했냐면 바로 delayed gratification입니다. 자, 바로 첫 문장에서 앞서 나온 자, instant gratification이랑 반의어라고 반대말이라고 좀 보시면 되겠죠. 반의어라기보다는 자, 뭔가 만족감을 <coughs> 즉각 즉각 얻는 형태가 아닌 지연시키는 거야. 음, 충동 구매하고 충동적으로 뭔가를 원하고 바로바로 생각을 실천으로 옮기는 게 아니라 그 만족감을 뒤로 최대한 미루는 거죠. 음, 지갑을 닫아놓는 겁니다. 자, is our ability. <laughs> 우리 어떤 능력이냐면요. 이러한 즉각적인 즐거움을 추구하는 자, 그런 유혹에 저항하는 우리의 능력인데, 자, 그것은 우리로 하여금 뭐하게 만들어? Stay focused on our, 자, 앞에 나왔던 long-term view. 자, long-term goal입니다. 장기적인 목표에 더 집중하게 만든다는 얘기죠. 자, 그래서 allowing, 자, 이 자리, 자, 콤마 뒤에 ing니까 자, 분사구문 일단은 확인하시고요. 앞에 주어는 뭐겠습니까? 이제 어, 그 지연된 만족이겠죠? 지연된 만족이 우리로 하여금 뭐하게 만드냐 해서 목적어 다음에 to부정사, 자, 목적격 보어 자리 확인. Stay focused. 자, 이 자리도 좀 포인트 잡고 들어가면은 자, stay 이 형식이죠? Stay. 음. 뭐 한 채로 남다. 어, 그래서 주격 보어를 취하는 이 형식 동사이기 때문에 <coughs> 집중된 상태로 남아있는 느낌입니다. Keep, stay, remain. 자, 동사 세 개 유지 동사죠? Keep, stay, remain. 자, 다 형용사 보어를 취한다라는 거. 여기선 분사니까 과거분사 형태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전체적으로 일단 유형에 걸맞게 해법 좀 전개 드리면, 자, 일 번 괜찮죠? 자, 반대로 가져가면서 주제어 전달하면서 자, 이것은 뭐다라는 거. 어, 즉각적인 즐거움을 피하고 저항하는 거죠. 자, 그에 걸맞게 붙여 읽으면 중요한 사실이 뭐다 해서 자, 가주어 진주어 나왔습니다. 한 번에 정리해 드린다 그랬어요. 자, 그래서 뭐 하는 게 중요하냐면 big picture goal, 어, 그렇죠? Long term goals 같은 얘기잖아. 음, 그렇구나. 자, 일단 하면서 자, 이렇게 좀 들어갈게요. 자, 그게 중요하고 but 근데 중요하지만 it's the significant short term goals that get you to the end result입니다. 자, 보면 음, 여기까진 괜찮았어. 일단은 의미적으로 주제와 걸맞았는데 그러나 자, 여기서 일단은 가주어 진주어 처리를 해버릴 거예요. 자, 가주어 진주어니까 여기서 이렇게 괄호 쳐버릴게요. 왜? 자, 주어를 강조했으니까 자, it, that 없어도 사실상 말이 된다라는 거죠. 자, 그렇다면은 자, 가보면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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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자, 이렇게 주어 동사 표시만 일단 해볼게요. 자, 그 상당히 짧은, 자, 그러니까 어, 중요한 중요한 단기적인 목표가 바로 너를 최종 결과에 도달하게 하는 것이다. 어, 아니라니까. 아니라니까. 자, short-term goal 아니었죠. Long-term goal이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 번은 이제 이 글의 주제와 정반대로 지금 흘러가고 있는 어, 내용의 문장이기 때문에 글쓴이의 의도와는, 그렇죠? 어, 맥을 나란히 하지 않는다라는 거. 자, get 목적어 to. 자, 여기서는 어디로 자, 데려가 주다. 뭐 이 정도의 의미겠습니다.
자, 확인해 주시면 되겠고요. 자, 강조 구문 살펴보고 싶은데 일단은 여기는 이제 정답 구간이기 때문에 그래도 정답 구간에서 중요한 자, 구문 나왔으니까 살펴보면요. 자, 간단히 살펴볼게요. 자, 예를 들어서 민범이라는 친구가 있어요. 이 강의를 듣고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buy의 과거 bought. 자, 일단은 과거 동사 쓰고 차를 하나 샀대요. 자, 언제 샀냐면 yesterday라고 해보자. 자, 그러면은 우리가 문장 성분 명명백백히 자, 주어이고 자, 이거는 동사이고 자, 이거는 목적어이고 다 같이 자, 이거는 부사. 그쵸? 자, 그러면은 자, 우리가 강조할 수 있는 요소, 다시 말해서 it that 사이에서 강조할 수 있는 요소는 과연 뭘까? 라고 좀 고민을 해보면 자, 일단은 bought가 뭐의 과거예요? 다 같이 buy의 과거죠. 자, 그래서 be동사 당연히 과거 써줘야 되고 자, 이 자리에 들어갈 수 있는 요소들이 자, 일단은 일 번 주어 들어갈 수 있어요? 들어갈 수 있어요. 자, 삼 번 들어갈 수 있어요? 사 번 들어갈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좀 스피디하게 얘기했어요. 자, 그러면은 동사는 못 들어갑니까? 당연히 못 들어갈지. It was bought. 이게 뭐니? 자, 그래서 강조 구문이라고 하는 것은 사실 it was that 이 틀이기 때문에 사실 빼도 말이 돼야 된다는 얘기고 자, 그렇다면은 만약에 일 번 이 주어가 들어가면은 뒤에 나머지 오면 되고 삼 번 자, 이 목적어가 들어가면은 나머지 주어, 자, 그 다음에 이 부사 들어가면 되는 거고 부사값이 여기에 오면은 당연히 주어, 목적어 당연히 뒤에 와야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이 번은 자, it that 사이에서 강조를 못한다는 얘기까지 일단 드리면서 나머지를 that 뒤에다가 써준다라는 얘기까지 자, 간단하게 좀 살펴봤습니다. 강조 구문이랑 좀 비교를 하셔야 돼요. 강조 구문은 빼면 안 되는 거죠. 자, 이거는 이 틀 걷어내면은 충분히 성분끼리 맞부딪히면서 결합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삼 번에 it이 가리키는 게 뭘까? 보니까 delayed gratification이겠죠. 그 지연된 만족이라고 하는 것은 뭘 포함하냐면 해가지고 다시 내용으로 돌아오는 거야. involve ing 문법적으로 좀 챙기면서 자, 병렬 구조까지 확인합니다. ing, ing. 자, 그러면 예산을 세우는 거죠. 자, 그리고 소비를 하는 거예요. 얼마를 쓸지 생각을 하고 소비를 하는 건데 신중하게 prudently 뿐만 아니라 나왔네요. 자, 뒤에도 ing 확인하면서 developing self-discipline 하는데 자, 그래서 자기 절제를 또 이렇게 발달시키고 인내도 발달시키는데 의미 구간 끊어서 뭐 하기 위해서? 피하기 위해서 avoid ing 확인하는데 여기서는 뒤에 명사네요. impulse spending이 그냥 충동구매야. 충동구매와 충동적인 의사결정을 피하기 위해서 이런 절제와 인내를 개발하는 것뿐만 아니라 이런 예산 잡는 것뿐만 아니라 소비하는 것도 신중하게 하는 것들을 포함하는 게 바로 delayed gratification이라는 얘기입니다. 아시겠죠? 생각해 보세요. 결론 낼 것 같아요. 즉각적인 만족과 delayed 만족 서로 비교해 보자는 얘기야. 뭐 할 때 너가 자, 너 자신만의 financial goals, 어떤 재정적 목표를 그렇게 수립하고 있을 때요. think about과 동의어 비슷한데 consider, 생각해 봐라. 자, whether는 접속사죠. 뭐인지 아닌지 그 여부를 한번 생각해 보라는 얘기입니다. 자, 접속사기 때문에 뭐가 나올까? 뒤에 당연히 주어 동사 나오겠죠. 너의 목표가 자, 단기적인 그 이익에 초점을 맞추고 있는지 자, 또는 자, 이렇게 나왔어요. <coughs> Your goals are designed. 자, 이렇게 걸리는 것 때문에 자, 이것도 자, 나름대로 병렬이라면은 병렬이라 보면 되겠죠. 피피, 피피 확인하면서 to look forward to ing인데 사실 to는 전치사니까 뒤에 뭐 그렇지, 명사 와도 되는 거죠. 명사나 ing 올 수 있다는 얘기 일단은 좀 챙겨 두시면서요. look forward to 하면 학수고대 길게 목을 빼고 자, 기대하는 느낌이 나죠. 자, 그래서 더 큰 그림을 기대하도록 그렇게 디자인 설계되었는지를 한번 생각해 봐라는 얘기입니다. 더 큰 그림이 중요한 거겠죠. 단기적인 이익 중요한 거 아니라고 했는데 자, 삼 번, 이 번 선지에서 short-term goals에 초점이 잡혀져 있으니 정답이 이 번이 될 수밖에. 저기까지. 자, 다음 지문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이 번입니다. 다소 조금 난이도가 있었다고 한다면 있었을 수 있는데 <coughs> 되게 심플하게 가져온다라는 건 simple is best. 자, 가볼게요. 자, 순서 배열 문제입니다. 대부분의 학생들이 순삽 어려워하잖아요. 그렇죠? 자, 올라가면 과학에 대한 얘기인데 우리가 새로운 기술이 나오고 새로운 기술적 절차가 나오면 그게 사실 확실하지 않기까지는 불확실하겠죠. 어, 그거에 대해서 과학자들이 어떤 태도를 지니는가. 불확실한데 자, 그거에 대해서 과학자들이 바라볼 때 어떤 태도를 지니는가. 약간 skepticism이라는 단어, 의심하는 건 회의주의라는 단어가 나오거든요. 네, 어떤 시각으로 바라볼지 궁금해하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문제 있는 그대로 좀 바라볼게요. 자, 숨 고르고 자, 일단 주어진 문장 정확하게 읽는 게 첫 번째 스텝입니다. Uncertainty, 음, 불확실성. 뭐에 대한 어떤 도구를, 자, 어떤 절차를 사용할지에 대한 불확실성이 나름 좀 존재한다라고 보면은 자, 일단 좀 밑줄을 좀 칠게요. 약간 마이너스 어감이죠. And the risk도 좀 마이너스 어감이에요. 그렇죠? 자, 위험성이 있대요. 어떤 위험? 자, that result are not what they appear to be. 그렇습니다. 자, 결과가 are not 뭐가 아니다. 그것들이 그렇게 보여야 하는데 그렇게 보이는 대로가 아닐 수 있는 그런 위험은 are 자, 동사 복수죠. 왜? 앞에 주어가 두 개니까 그 불확실성과 위험은 간단하게 가져옵니다. 문제입니다. 모든 그 과학 분야에 공통적으로 존재하는 문제래요. 아, 문제를 문제로 바라보는 거 자, 중요하다 그랬죠. 수험생 mindset 갖춰야 돼. 자, 그러면 말 그대로 uncertainty, 불확실성, 불확실성이고 리스크는 위험이잖아. <laughs> 그러니까 이게 문제가 되는 거죠. 그렇죠? 아하. 자, 그러면은 어디로 가야 될까? 갑자기 waffling is annoying. Waffling은 모르는 단어인데 우리가 먹는 와플도 와플이라고 해요. <laughs> 이렇게 써. 근데 미적거리다 이런 뜻이래. 몰랐어, 선생님도. 자, 그런데 잘 봐. 자, 이 내용, 자, 우리가 인지한 상태에서 머릿속에 갑자기 waffling이라는 wording이 나오면서 이게 우리를 짜증나게 한대. 뭐 할 때 하고 상황 주거든요. 자, 아무리 뒤에 뭐 논리적인 향연을 펼쳐도 안 되는 거예요. 일단 A로 가져갈 수는 없어요. 탈락입니다. 아, A가 먼저여서 탈락이 아니라 어, 예전에 모의고사 수능에서 A 먼저인 경우 꽤 많았어요. 허다해. 자, 그러니까 결코 마음 놓지 말고 A 먼저 할 수 있어요.
자, B번입니다. 자, 새로운 도구에 대한 얘기가 이제 언급이 되고 있는데요. 자, 일단은 좀 표시를 다른 색깔로 칠 준비를 해볼게요. 자, 새로운 도구 나왔어. 그치? 자, 그리고 나서 우리가 C 가보면은 C에서 또 a new tool이라는 얘기가 나오거든요. 자, 그리고 중요한 거는 연결사. 자, 이 지점도 좀 보셔야 돼. 연결사, 지시사, 대명사, 관사의 쓰임 우리가 순산 문제 풀 때 너무 중요하잖아. 자, 그럼 봐봐. 앞에서도 뭐라 그랬냐면은 이 도구라는 언급을 했거든요. 자, 그래서 일단 이렇게 한번 내려볼게요. 개연성 있어 보이는데, 자, 새로운 도구를 개발하는 것은 과학자들로 하여금 뭐하게 만들어주냐면 allow to, 자, answer the questions they could not answer in the past. 과거에 할 수 없었던 질문에 대한 답을 할 수 있게 도와주고 뿐만 아니라 and the answers to those questions. 자, 그 질문에 대한 답은 새로운 질문으로 이어질 것이며 등등등. 자, 계속 선순환이 일어날 것이다. 아, 그렇구나. 자, 나름 긍정적인 얘기 지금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그렇게 과학자들을 도와준다는 얘기는, 그쵸? 자, 마이너스 어감에서 어쨌든 이 두 가지가 문제가 되는 상황 속에서 플러스 요인으로 좀 가져가는 모습. 자, 양상의 변화인지. 자, 어쨌든 끝까지 마무리하면 therefore 이 단락에서 이 작은 단락이라고 보면 그래서 새로운 기술과 절차라고 하는 거. 자, 앞에서 tool or procedure, 자, 봤습니다. New tools, new technologies and procedures are crucial. 뭐래요? 중요하대요, 안 중요하대요? 중요하대요. 뭐에 중요하대요? 과학 발전에 있어서, 진보에 있어서 매우 중요하대요. 그렇죠? 자, 아직까지 계속 플러스로 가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자, 우리 학생들이 자, 일단은 B를 먼저 잡았어. 어, C로 먼저 갈지 B로 먼저 갈지 아직도 고민 중이라면 at the same time에 주목을 하셔야 됩니다. 자, 이게 동시에라는 뜻인데 자, 앞에서 플러스 얘기를 했기 때문에 자, 동시에 마이너스 얘기를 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렇지? 자, 예를 들어볼까? 좀 거칠 수 있는데, 자, 그 친구는 뭐 익명의 그 친구는 공부를 잘해. 동시에 성격은 땡땡땡이야. 어, 그럴 경우에 <laughs> 약간 이제 뭐 욕을 좀 생략했는데, 자, 그래서 동시에라는 이 나름의 연결사를, 연결사라면 연결사겠죠? 연결어겠죠? 그쵸? 그쵸? 자, 앞 내용과 대비를 시켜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이게 핵심이었어요. 사실. 이 문제를 푸는 데 있어서. 자, 그래서 B 다음에 C로 그냥 고정인 거야. 자, 그래서 B, C가 붙어 있는 선지는 삼 번밖에 없어서 삼 번밖에 안 되는 겁니다. 자, 실전에선 이렇게 풀 수 있는 나름의 기지를 좀 발휘하셔야 되고, 자, 다만 해석을 좀 정확하게 정교하게 좀 끌고 가시긴 하셔야겠죠. 자, 그리고 또, 자, 어떤 포인트가 있었냐면 앞에서 scientist라고도 뒤에서 other scientist라고 해서 그래서 이렇게 논리적 선후 관계가 연결이 되는 부분입니다.
아시겠습니까? 큰 논리도 사실 없고 아, 앞에서 some scientists 했으면 너무 좋았을 텐데, 왜냐면 some other와 결합이잖아. 자, 어쨌든 간에 가보면 기대하자고. 자, 다른 과학자들은, 앞에서는 과학자들 아 이렇게 이렇게 어, 좋은 현상이 있어. 그런데 다른 과학자들은 어떤 과학자들이냐면 <coughs> 자, 뒤에서 형용사구가 이렇게 꾸며주네요. 자, 새로운 도구에 <coughs> 익숙하지 않은, 그렇죠? 다른 과학자들은요. 자, 뭐 할 수 있냐면 아하, skepticism을 표현할 수 있대요. 자, 그리고 타인들로 하여금 요청할 수, 요구할 수 있는데 어, 실험을 계속하라고. 이거 복제해서 재생시키고 뭔가 계속 만들어내고 이런 뜻이죠. replicate라는 단어. 똑같이 반복해 볼 것을 요구할 수 있습니다. 어, 그 기술 뭐야? 어, 한번 다시 한번 확인해봐. 다시 한번 동작시켜봐. 작동시켜봐. 아, 그게 이제 인류에 과연 도움이 될까? 자, 이런 나름의 skepticism. 자, 다시 한번 마이너스 지점으로 조금 가고 있는 모습이 아닐까? 자, 라는 생각을 우리 학생 여러분들이 지금쯤 하고 있을 텐데 조금 색깔 분간이 안 되면 일단은 그냥 받아들이면서 내용적으로 자, 가져갈 준비 일단은 하시고, 자, 그렇다면은 실험을 반복해서 쓸데없이 계속하는 건 사실 뭐 생산적인 일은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럼 이것도 일단은 좀 마이너스, 자, negative로 좀 일단은 좀 가져가 보도록 할게요. 자, 뭐 때문에? 자, 이러한 skepticism 연결되면서 종종 comes to us, 우리에게 자, 이런 형태로 오기 때문에 밑에 나오는데 음 그래요. 과학자들이 자, 나름 어떤 기술을 자, 세상에 발명품이 나왔다. 자, 그러면은 그 에이아이 기술이라 쳐. 자, 그거에 대해서 반신반의할 수 있잖아. 그게 짧은 기사의 어떤 요약문 형태로 자, 이렇게 우리에게 다가올지언정 아, 그 오기 때문에. 그리고 두 번째 이유 uncertainty. 자, 한 번 더 등장하면서 마이너스 어감 체크해 주시고 불확실성이야. 뭐에 대한? 어, 실험 도구에 대한 불확실성이 is an aspect of science. 과학의 한 측면이래요. 아하, 과학 이거 확실한 학문 아니야. 불확실한 학문이야 라고 이 글의 필자는 계속 강조하고 있는 모습인데요. 그걸 캐치해야 되는데요. 자, 그런데 대부분의 사람들에게 친숙하지 않은 거야. 않아, 않아. 심지어 석사 학위를 가지고 있는 사람도 과학 분야에 전공한 사람도 안 된다는 거야. 우리가 학사, 석사, 박사 이렇게 순이잖아. 어, bachelor's degree, 석사입니다. 자, 일단은 이렇게 좀 확인을 하셔야 되는 거고, 자, 그리고 the skepticism. 자, 그렇기 때문에 해서 주절 나오는데, 그렇기 때문에, 아, 다시, sorry, 죄송합니다. Master degree고, 어, 그 다음에 이제 doctor's degree고, 자, 이거는 학사죠. 어, 죄송합니다. 자, 선생님이 지금 전체적으로, 자, 조금 time attack을 받고 있는 상황이긴 한데, 자, skepticism. <coughs> 자, 이게 이제 회의주의라고 하는 게 뭐처럼 보이냐면 드디어 등장합니다. 다 같이 주목합니다. waffling이라는 단어입니다.
그렇죠? 자, 그렇게 해서 비로소 자, 이렇게 개연성 있게 자, 이렇게 해가지고 이것은 좀 우리를 짜증나게 할 수 있다. 자, 이렇게 흘러가는 수순이 맞지 않을까? 오케이. 자, 그러면은 waffling. 자, 와플이라는 단어의 ing 형태겠죠. 어, 결정 못 내리고 밍밍믹, 아, 밍밍믹이래. 쏘리. 미그, 아, 미적거리다는 뜻이죠. 어, 해석이 좀 어렵습니다. 좀 안 되는 거 있으면 어때요, 해석이? 그쵸? 전체 맥락을 아울러서 캐치하면 되는 거죠. 큰 줄기 삼아. 자, 그래서 회의적인 태도가 뭔가 미적미적, 아, 뭔가 결단을 내리지 못하는 사람들처럼 보이는 거일 수도 있다라 그랬어. 오케이. 자, 이렇게 결단을 못 내리고 민기적거리는 <coughs> 아, 민기적이라는 단어가 있구나. <laughs> 그건 좀 비속어인가요? 표준어가 아닌가요? 어, 좀 익숙해서. 자, 어쨌든 간에. 자, 이렇게 민기적 민기적 되는 것이 우리를 짜증나게 하는 거죠. annoyed 하면 틀립니다. 현재 분사 확인하시면서 자, 지엽적인 내용까지 전달해 드리는데요. 뭐 할 때 상황 조건. 자, you are trying to make decisions on the basis of scientific information that comes your way. 너에게 가는 자, 그런 과학적 정보를 근간으로 자, 의사 결정을 하려고 노력할 때. 오케이? 음, 뭔가 이렇게 내가 과학적 정보 잡지도 보고 어떤 여러 논문도 보고 실제로 내가 알고 있는 지식에 기반해서 뭔가 의사 결정을 하려고 하는데 어, 이렇게 과학자들이 민기적 민기적 거리고 뭔가 그래도 나보다는 한 수 높은 그 분들이잖아. 전문 분야 사람들인데 그 기술에 대해서 뭔가 긴가민가 하고 있으면 어, 일반인인 나도 더 확신을 못 갖게 되는 거죠. 자, 그러나 그러나 새로운 기술이 새로운 기술이 아무리 새로운 기술이라도 완벽하진 않을 거란 말이야. 그렇죠? 그렇죠? 어, is the source of the uncertainty. 우리가 이제 코로나 때도 이제 백신 만들어질 때 여러 불확실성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일단은 긴급 치료제로서 이제 미 에프디에이 이제 승인을 받고 어, 뭐 화이자라든지 뭐 아스트라제네카인가요? <laughs> 아무튼 까먹었는데 하도 오래돼갖고 어, 백신을 다 이제 전 국민 대상으로 어, 맞췄고 맞았죠, 우리 국민들은요. 어쨌든 간에 자, 그런 것도 사실 불확실성의 근간이라면 음, 과연 계속 회의주의로 갔어야 되느냐. 음, 그러면은 계속 어쨌든 간에 코로나가 창궐 했을 테고 어, 백신을 어, 그나마 어, 그나마 뭐 여러 가지 뭐 갑론을박이 있지만 그나마 백신이라고 하는 것이 또 예방할 수 있는 나름의 치료제로서의 어떤 어, 역할을 또 어, 했던 부분이 분명히 있었을 터기 때문에 어, 그런 비유도 나름 이 차원에서는 가능한 거죠. 이 지문에서는 새로운 기술이 불확실성의 원천이라면, 오케이? 시간과 향후 미래에 하게 될 실험들이 will confirm 목적어, disconfirm 목적어, 그 유용성을 제대로 입증, 확인시켜 주거나 아니면 그 부당성을 증명한다. 어, 효용성을 증명하지 못한다라는 거죠. 반의어입니다. 자, 그리고 불확실성을 제거할 것이다. 시간이 필요한 거고요. 실험도 계속 해봐야 되는 겁니다. 아, 뭐 인체 실험 이런 건 아니고.
자, 어쨌든 간에 불확실성을 제거하려면 일단은 상용화 시켜보고, 그렇죠? 어, 그렇게 해서 근데 사전에 이제 또 그런 거 하잖아요. 뭐라 그래요? 음, 뭐라 그러지? 그 실험하잖아요. 아, 갑자기 용어가 생각이 안 나는데, 어, 그 이게 모집해가지고 실험하지 않습니까? 자, 그렇습니다. 우리가 음, 불확실성, 여기서 이제 중요한 워딩은 불확실성. 음, 그러니까 이제 과학이라고 하는 학문 뭐 정답이 없는 건데 불확실하다. 이거 어쩔 수 없다. 이거 인정하고 들어가야 된다는 거야. 불확실성. 그리고 위험성이 있다라는 거야. 도사린다는 얘기야. 과학이라는 학문에 어쩔 수 없는 inherent nature, 그러니까 본질적 특성이라는 얘기거든요. 예. 그리고 나서 이제 새로운 도구를 개발하는 것들이 사실 과학자에게는 이제 중요한 역할을 해서 아무래도 기술과 절차가 또 중요하다는 얘기를 합니다. B에서 플러스 내용으로. 자, 그와 동시에 자, 이 부분에 주목을 했어야 됐다고 계속 강조하잖아요. 그렇죠? 이 글읽기 기술이에요. 음? 해석 안 되고 있는 이 부분 부분 문장 속에 이 단어 하나하나에 집착하고 매몰되는 것보다는 이 큰 이 줄기를 어, 이렇게 관통할 수 있는 그 포인트들이 있어요. 네. 이런 것들이 문장과 문장, 단락과 단락을 연결해 주는 거거든. 어? 내용상의 연결을 도와주는 겁니다. 가교 역할, 브릿지 역할을 하고 있다라는 거죠. 꼭 알아놓고. 음? 뭐 그러나로 바꿔도 되는 거예요. 음? On the other hand 이 정도로 또 바꾸면 좀 문장이 약간 결이 이상해지긴 하는데 동시에 이게 얼마나 좋아. 동시에 음 좋다. 앞에서는 이제 B에서는 그렇죠. 그 다음에 새로운 도구에 익숙하지 않은 과학자들의 그 회의적인 태도가 민기적 민기적 거리는 걸로 이제 여겨질 수 있다라는 거고, 어 뭐 그런 거를 보는 대중들은 짜증스럽겠죠. 어 그리고 그 불확실성이라고 하는 게 어 계속해서 이제 우린 기다려 보는 거죠. 일 차, 이 차, 삼 차 실험을 통해서 아, 계속해서 개발하고 있구나. 아, 이렇게 해서 뭔가 음 암세포가 뭐 줄어들고 뭐 이렇게 해서 완치됐다라는 그 어? 그 뉴스 내용을 보기 전까지는. 그래서 사운드 바이트 이게 이제 아까 전에 여기서 나왔었는데 음, 이런 회의적인 어, 말들이 담긴 기사거리 이런 것들이 아니라 실제로 성공 사례가 어, 이런 식으로 나오면은 우리에게 크나큰 확신을 가져다 주면서 자, 우리는 더욱더 과학기술뿐만 아니라 과학자들에 대한 신뢰도 더 한층 커지겠죠. <laughs> 어, 쉽지 않았습니다. 자, 일단 정리를 해드렸는데요. 자, 과학이라고 하는 거, 자, 이런 특징이 있다라는 거 인정하자. 자, 이 정도 진행해봤습니다. 어, 뭐 중요한 단어 한 번 더 정리를 해드리면요. 자, 일단 이 단어의 반대말, 이 단어 컨펌, 확실하게 해주는 거죠. 그렇죠? 어, 그래서 make decision 하면은 결정하다는 뜻이고요. 어, 관계사절 이런 식으로 이제 어, 들어갈 수 있다라는 거 일단은 확인을 하시고요. 계속 반복되는 쉬운 표현이나 이제 쉬운 관용어구나 뭐 예를 들어서 어떤 단어들이 나오면 선생님은 가끔 이렇게 생략하기도 하거든요. 자, 이런 연결사는 스스로 좀 챙겨 놓으시고 확인, 어, at the same time까지 확인, however도 확인, 연결사 몇 개 있어? 어, 세 개 있다라는 거 확인해 주셔야겠죠. 자, 그 다음에 뭐 등등등 <laughs> 내용, 전개, 양상 다시 한번 확인, 내용, 구조적 특징 확인, 전체 해석 확인, 주제 확인, 복습 잘하는 얘기야. 오케이. 자, 육 강 너무너무너무 수고 많으셨고요. 자, 우리 칠 강에서 만날게요. 자, 이제 얼마 전에 유월 모의고사 이제 그 학년별로 이제 교육청 그래 평가 모의고사 치르고 와서 그 강의 살짝 중간에 들어갈 수 있, 있는 점 이제 좀 참고 양해 부탁드릴게요. 자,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 수고하셨습니다.